Ah. Ooh, baby.
캡틴 엔돌핀의 짤방 가이드! 안녕하세요. 원래는 가이드 칠 화로 돌아와야 할 캡틴 엔돌핀. 압박적인 육 화의 길이 때문에 살짝 정신을 놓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신만 놓아야 하는데 게임 속 유저가 알아야 할 부분도 같이 놓아버렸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칠 화 들어가기 전에 막간의 시간을 활용해 놓친 부분을 자체 수정 and 추가 소개하도록 하기 위해 본 짤방 가이드 제작에 착수했습니다. 본 영상은 루리 데빌메이크라이 공략 게시판과 네이버 카페 데빌트리거 제공이며 불법이나 무단도용 일체금지, 제작시간 늘어가는 거 원하지도 않고 더 이상의 애드립 부족과 귀차니즘, 기타 불완전 요소 때문에 빨리 소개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먼저 미션 오에서 보스를 클리어하여 입수하였던 데빌암 아그니엔 루드라. 아그니엔 루드라는 파워는 다소 리벨리온보다 한 랭크 낮지만 공격 범위와 연타수 그리고 자체적으로 두 개의 속성을 가진 데빌암입니다. 아그니엔 루드라는 기본 콤보가 세 개입니다. 기본적으로 콤보 일, 세모 버튼을 오 회 입력함으로써 사용하며 총 칠 타의 공격 횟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콤보 이, 세모 버튼 누르고 delay 준 후 세모, 세모로 삼 회 입력, 각 타수마다 이 회씩 육 타의 공격 횟수를 가집니다. 콤보 삼의 경우는 세모, delay, 세모, delay, 세모 각각 한 타씩 입력할 때마다 delay를 줘야 하며 마지막 삼 회 입력에서 오 회의 공격 횟수와 함께 합계 구 타의 히트수를 가집니다. 특이하게 아그니엔 루드라의 뛰기 공격기인 윌윈드는 리벨리온의 하이타임과는 다르게 오브로서 구입을 해주어야 하는 필살기 계열은 아니고요. 사용법은 알 원, 왼쪽 스틱 단테 후방 조작 플러스 근거리 공격 버튼이며 하이타임과 마찬가지로 누르고 계시면 상대와 함께 공중 상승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중 공격기 Aerial Cross는 헬름 브레이커와 달리 지상의 적을 노리는 공격기라기보다 공중의 적을 베는데 주력하는 공격기로서 윌윈드와 연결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어, 히트한 상대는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 다음 이어지는 기술은 역시 시공신상에서 구입하셔서 사용해야 하는 기술인 제트스트림입니다. 알 원 단테 전방 조작 플러스 근거리 공격으로 발동시키며 어, 한번 발동시키면 마무리까지 완료되는 스팅거나 리볼버와는 달리 버튼을 계속적으로 누른 채 유지해 주어야만 레벨 쓰리까지 시전되어야 피니시가 들어가는 기술입니다. 날려진 상대를 추격해 공격을 이어주는 용도로 사용해준 다음 피니시를 시킬 것인지 아니면 중간에 멈춰줄 것인지 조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소드마스터 기술인 크로스 소드. 전방에 양검을 교차시켜 전방의 적들을 쓸어버리는 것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공중 대응인 스카이 댄스, 삼 회 입력으로 피니쉬에 들어가며 일 회 입력 시 이 회 공격 횟수를 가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이드 진행 중 소드마스터 레벨 이로 상승하였죠. 그럼 아그니 앤 루드라 소드마스터 레벨 이의 기술도 알아보죠. 알 원 플러스 단테의 전방 조작 플러스 스타일 버튼이며 기술명은 Crawler. 지면을 기어가듯 불기둥이 지나가기에 이런 기술명이 지어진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파워 웨이브를 외치고 싶군요. 마지막으로 Crazy Combo. 콤보 삼 마지막 공격기에서 연타로 발동시키는 기술이며 기술명은 Million Slash. 전방과 좌우를 커버할 정도의 공격 범위를 소유한 기술이니 다운된 다수의 적을 공격하기에도 좋으며 스타일리시 랭크 올리는데도 한몫하니 자주자주 사용해주도록 합시다. 그럼 기타 현재 입수한 다른 데빌암들의 소드마스터 레벨 이 기술도 알아봅시다. 순차적으로 리벨리온부터 기술명 Sword Pierce, 알 원 플러스 단테의 전방 조작 플러스 스타일 버튼이며 리벨리온을 직선으로 내던져 히트한 상대는 일정 시간 리벨리온이 꽂혀진 채 고속 회전하고 있는 리벨리온의 공격을 계속적으로 받게 되며 끝나면 단테에게로 되돌아옵니다. 리벨리온이 활성되는 시간 내에 단테는 리벨리온을 일절 사용할 수 없으며 근거리 공격 시 전방에다 대고 밀어차기를 시전합니다. 공중에서 사용 시 록한 상대에게 homing하는 이 단 옆차기를 선사하죠. 기술 시전 후 다시 스타일 버튼을 누를 시 Come on! 하는 신호와 함께 리벨리온이 되돌아오게 됩니다. 소드 피어싱은 시전 후 다른 데빌암과 연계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켈베로스는 크리스탈, 사용 방법은 동일하며 Chew on this! 라는 말을 내뱉으며 역시나 전방에 켈베로스를 내뻗어내 세개 얼음 기둥을 솟아오르게 하며 히트한 상대는 공중으로 뜨게 됩니다. 이것뿐이냐? 이곳에서 연타로 crazy combo인 Million Carrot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후! 정말 보기에도 쿨하죠? 자, 덧붙여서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 이것도 입수한 무기인데 왜 소개를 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데빌 매니악스 칠 화 베오울프와 아르테미스 편에서 제작진들이 무진장 잘 만들어 놓았기에 매니악스 쪽을 봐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아그니 앤 루드라는 소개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약간의 추가적인 부분. 조금 약소한 부분이지만 강제전투가 있던 그리드가 처음 나왔던 방의 구조물 중에 폴 플레이가 가능한 위치에 올라서게 되면 시크릿 오브가 존재하고 있고요. 사이렌의 통곡을 입수한 왼쪽으로 몇 개의 파괴할 수 있는 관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소량의 그린 오브를 입수하실 수 있습니다.
짤방급으로 살짝 제작했던 이번 가이드, 앞으로도 갈 길이 멉니다.
Cry on me, baby, you satellite.
비록 발매된 지 제법 된 타이틀인데다가 이제 데빌 시리즈 신작 발매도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데메크 쓰리 누가 하느냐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라고 말씀드립니다.
Infrared through the night. Hang on the fire, gonna like the way you fight.
발매된 지 오래된 게임은 게임 아닙니까? 여의치 않은 사정으로 기기를 장만을 못하셨거나 뒤늦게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나 아직 이런 게임이 있는지조차 모르시는 국민들 수두룩 빽빽 하거니와 앞으로 안 해본다는 보장 또한 없습니다.
Now you found the secret code I use to wash away my lonely so I can't deny all I 'cause you're
그런 분들이 나중에 혹시나 도움이 필요할 때 그 많은 공략 자료를 일일이 검색하는 것이 힘들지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 가이드가 존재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확실한 형태가 남는 자료는 나중에 다시 봐도 좋고 처음 플레이 하시는 분들께도 좋다고 봅니다.
bomb. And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
그럼 갇힌 육 점 오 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Sex bomb.
다음에는 칠 화, 미션 팔 화 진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And baby, you can turn me on. Baby, you can turn me on. Ha ha ha. Now don't get me wrong, I ain't gonna do you no harm. This bomb's for loving and you can shoot it calm. I'm the main target, come and help me ignite. Love struck holding you tight. Make me explode, although you know the route to go. Sex me slow. I guess I must react to flames, although. Sex bomb, you're a sex bomb, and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 Sex bomb, you're my sex bomb, and baby, you can turn me on. You can give me more and more and counting up the score. You can turn me upside down and inside out. You can make me feel the real deal. And I can give it to you anytime because you're mine. Sex bomb, sex bomb, you're a sex bomb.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 Sex bomb, sex bomb, you're my sex bomb. And baby, you can turn me on. Baby, you can turn me on. Baby, you can turn me on. Baby, you can turn me on.